You're Johnny Cage. I loved Citizen Cage when I was a kid.
It's a fighting tournament.
2026년 액션 영화계를 뒤흔들 단 하나의 시리즈, 바로 모탈 컴뱃 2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피의 축제를 예고하고 있는 모탈 컴뱃 2의 예고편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전작의 성공을 발판 삼아 더 커지고 더 잔혹해지고 더 많은 전설적인 캐릭터들이 합류할 이 대서사시를 미리 만나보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제 모탈 컴뱃 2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그 전장의 배경부터 짚어보겠습니다. 2021년 영화의 서막은 콜령을 포함한 어스렐름 전사들이 자신의 운명적인 표식을 깨닫고 내면에 잠재된 힘, 즉 아르카나를 각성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류강은 불꽃을, 콜령은 방어막을, 그리고 소냐 블레이드는 에너지를 다루는 힘을 얻었죠. 이들은 피의 대가를 치르며 첫 번째 위협을 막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스콜피온과 서브제로의 묵직한 숙명도 일단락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단지 프롤로그에 불과했습니다. 악당들의 수장 샹청은 완전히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다음 토너먼트를 준비해야 한다는 섬뜩한 말을 남기며 철수했죠. 이 말 한마디가 바로 모탈 컴뱃 2가 약속하는 거대한 전쟁의 서막입니다. 모탈 컴뱃 2는 전편의 좁은 시야를 벗어나 차원의 경계를 넘어선 진정한 전장, 즉 아웃월드와 본격적인 전면전을 다룰 예정입니다. 샹청이 물러났다는 것은 곧 이제 이 모든 음모와 전쟁을 배후에서 조종하던 더 강력하고 더 거대하며 더 잔혹한 궁극적인 위협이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지구의 운명이 걸린 토너먼트가 드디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고난과 피해 격투를 예고하는 운명의 토너먼트는 과연 왜 필요한 것일까요? 이 질문의 해답을 찾기 위해서는 이 모든 음모와 전쟁을 배후에서 조종하던 절대자의 존재를 파악해야 합니다. 그의 등장만으로 모든 것을 압도하는 절대적인 존재, 지구 전사들의 궁극적인 상대, 그 이름은 바로 샤오 칸입니다. 샤오 칸은 모탈 컴뱃 세계관의 절대 군주입니다. 단순히 격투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차원을 정복하고 합병해온 우주의 정복자입니다. 샹청은 샤오 칸의 부하에 불과하죠. 샤오 칸의 등장은 이 편의 스케일이 급격하게 확장됨을 의미합니다. 전편이 지구를 무대로 했다면 이 편은 아웃월드의 기괴하고 암울한 풍경을 배경으로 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임 팬이라면 샤오 칸의 상징인 거대한 해골 헬멧과 망치가 스크린에서 어떻게 구현될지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지구 전사들의 앞날은 극한의 고난이 될 것입니다. 샤오칸이라는 압도적인 절망 앞에 과연 어스렐름의 전사들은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 우리에게는 새로운 희망이자 새로운 활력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탈 컴뱃 2는 팬들이 가장 기다려온 유머와 카리스마를 겸비한 전설적인 인물을 전장에 소환했습니다. 특히 조니 케이지 역에 칼 어번이 합류한다는 소식이었죠. 조니 케이지는 게임 내에서도 가장 유쾌하고 자기애가 강한 캐릭터입니다. 액션스타라는 배경을 가진 그는 자신의 초록색 에너지 sparkle로 전투에 임하죠. 칼 어번 특유의 익살스러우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연기는 원작 팬들이 기대하는 조니 케이지의 모습을 완벽하게 구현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니 케이지의 합류는 전편이 다소 부족했던 유머와 캐릭터 간의 티키타카를 더해줄 것입니다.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선글라스와 허세가 진지한 토너먼트 속에서 어떻게 빛을 발할지 지켜보는 것이 핵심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처럼 캐릭터와 스토리가 확장되는 만큼 팬들은 액션의 퀄리티와 수위가 유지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사이먼 맥쿼이드 감독과 제작자 제임스 완이 다시 한번 이 편을 위해 의기투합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전편에서 보여준 원작 고증에 충실한 액션과 잔혹성, 즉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의 페이탈리티가 2편에서도 반드시 유지되거나 오히려 더욱 강화될 것을 의미합니다. 제작진은 타협 없는 폭력을 약속하며 토너먼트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샤오칸의 위협부터 조니 케이지, 키타나의 합류까지 2026년 5월 개봉으로 모탈 컴뱃 2가 액션 영화계를 뒤흔들 준비를 마쳤음을 확인했습니다. 단순한 격투 영화를 넘어 이 시리즈의 세계관을 확립할 가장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The entire world is about to forget that Peter Parker is Spider-Man.
이 다음 이야기의 주인공은 홀로 고독한 운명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바로 스파이더맨 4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 모든 사람의 기억 속에서 지워진 영웅. 그의 새로운 시작은 단순한 액션이 아닌 가장 깊은 감정적 고뇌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마블 히어로 영화 세계관의 새로운 시대를 열 스파이더맨, 브랜드 뉴 데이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스파이더맨 4를 이해하기 위해선 3편인 노 웨이 홈의 충격적인 엔딩부터 복습해야 합니다. 앞서 본 영상과 같이 닥터 스트레인지의 마법으로 인해 피터 파커의 존재 자체가 세상에서 완전히 지워진 상황. 그는 MJ와 네드, 그리고 닉 퓨리를 포함해 단 한 명의 아는 사람도 없는 세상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는 이제 가장 비극적인 형태의 영웅입니다. 메이 숙모를 추모하는 과정조차 홀로 감당해야 하며 외로움 속에서 히어로 활동을 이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톰 홀랜드 스파이더맨의 가장 어둡고 고독한 4편의 시작점입니다. 이번 영화는 이 절망적인 고독 위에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 새로운 부제 브랜드 뉴 데이는 단순한 희망의 구호가 아닙니다. 이는 마블 코믹스에서 스파이더맨의 정체성이 다시 리셋되는 주요 분기점의 제목이기도 했죠. 영화는 코믹스의 설정을 그대로 따르지 않더라도 기억의 리셋과 새로운 정체성 확립이라는 핵심 테마를 공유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터 파커는 이제 어벤져스의 도움도 해피나 MJ 같은 소중한 사람들의 정서적인 지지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는 완전히 거리의 히어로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번 4편은 마블 히어로 세계관의 거대한 이벤트 흐름보다는 피터 파커라는 인물 본연의 고뇌와 성장에 초점을 맞추어 스파이더맨을 다시 기본으로 돌려놓는 작업이 될 것입니다. 과연 그는 이 세상에서 새로운 사랑을 찾을까요? 아니면 완전한 고독 속에서 진정한 히어로로 거듭날까요? 그 과정이 바로 우리가 4편에서 가장 기대하는 부분입니다. 이 고독한 영웅의 새로운 여정에 나타날 새로운 위협은 무엇일까요? 노 웨이 홈에서 다중 우주 빌런들이 모두 정리된 지금 4편은 마블 히어로 세계관 내에 새로운 그리고 현실적인 위협을 다룰 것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최근 디즈니 관련 행사에 참석했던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영화는 단일 빌런이 아닌 다수의 악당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바로 툼스톤, 스콜피온이 영화에 등장할 것이라는 루머입니다. 이 빌런들의 공통점은 뉴욕의 길거리에서 활동하는 거리급 악당이라는 점입니다. 툼스톤은 잔혹한 범죄 조직의 보스이며 스콜피온은 홈커밍에서 예고되었던 캐릭터죠. 피터 파커가 기억 속에서 지워진 만큼 MCU의 거대 이벤트 대신 뉴욕의 일상적인 범죄에 다시 집중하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결국 이번 시리즈는 고립된 스파이더맨이 자신을 아는 사람 없이 홀로 수많은 거리 악당들과 맞서 싸워야 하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톰 홀랜드의 피터 파커가 이 극한의 고독과 새로운 위협에 어떻게 맞서며 진정한 히어로로 거듭날지 그 고난의 과정이야말로 4편이 우리에게 선사할 가장 큰 감동일 것입니다. 개봉 예정일인 2026년 여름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자, 이렇게 2026년 최고의 기대작인 모탈 컴뱃 2의 잔혹한 토너먼트와 스파이더맨 4의 고독하고 감성적인 새로운 시작까지 두 편의 대형 시리즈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지구의 운명을 건 대격돌과 한 청년의 정체성을 건 고독한 투쟁. 여러분은 이 두 대작 영화 중 어떤 이야기가 가장 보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기대평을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영화 소식과 분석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